깔끔한 조립과 섬세한 선정리는 기본, 프리버전 윈도우 기본 세팅, 불량률 제로를 위한 열한 가지 정밀 테스트, 업계 최고 삼 중 탱크 포장으로 꼼꼼 단단하게 포장 후 출고, 여기에다 업계 최장 삼 년 무상 에이에스와 제주도를 포함한 전국 어디든 무료 배송까지. 컴퓨터 구매할 땐 려독컴퓨터 꼭 기억해주세요. 려하 려독입니다. 이번 영상은 저 려덕이가 직접 선별한 부품들을 모아 성능, 호환성 어느 하나 놓치지 않게 조합해 소개해드리는 이천이십오 년 새해맞이 월간 견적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한 해 고생 많으셨고요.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은 여러분 모두 행복하시길 바래요. 컴퓨터 구매하실 때 부품만 보면 감이 안 잡히실까봐 견적마다 려독컴퓨터에서 직접 테스트한 게임 벤치마크 영상 센스있게 딱 넣어놨고요. 피씨의 스펙을 백 퍼센트 뽑아내줄 모니터도 번거롭게 검색할 필요 없게 영상에 싹 다 넣어놨습니다. 그 외에도 랜선, 키보드, 마우스, 스피커 말만 하세요. 다 준비해놨으니까 그냥 원스톱으로 구매하시면 되고요. 거기에다 게임에 따라 최대 십 퍼센트까지 성능을 더 뽑아낼 수 있는 소프트웨어 설치 및 최적화 옵션까지 준비했으니 피씨 구매 정말 쉽다. 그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려독컴퓨터에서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진행 중인 이벤트에도 자동으로 참여하실 수 있는데요. 먼저 이벤트 첫 번째, 리뷰 작성 시 최대 이만 팔천 원까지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드립니다. 기본 포인트도 빠방하게 드리는데 베스트 리뷰 선정되면 이만 원을 추가로 더 드리니 엄청나죠. 두 번째, 국방의 의무를 다하신 국군 장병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피씨 구매 후 한 달 이내에 전역증을 인증해주시면 기계식 게이밍 키보드와 게이밍 마우스를 증정해드립니다. 군복무 고생하셨습니다. 전역함은 려독컴퓨터에서 책임질게요. 세 번째, 친구 따라 피씨 산다 이벤트. 피씨 구매하실 때 친구나 지인, 연인과 함께 구매하시면 두 분 다 게이밍 헤드셋과 게이밍 마우스를 증정해드립니다. 려독컴퓨터의 피씨가 우정과 사랑을 키워주는 좋은 아이템이 되어드릴 거예요. 이번에는 려독컴퓨터에서 구매하신 고객님들을 위한 이벤트입니다. 한 달에 한 번 려독컴퓨터에서 구매하신 고객님 중 한 분을 선정해 게이밍 모니터부터 게이밍 체어 등 받자마자 바로 사용하실 수 있는 아주 유용한 데스크 셋업 꿀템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좋아요와 댓글을 남기고 구독까지 눌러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중 딱 다섯 명을 선정해서 네이버페이 만원권을 빵빵 쏴드리겠습니다. 려독컴퓨터를 믿고 구매해주신 고객님들의 구매 경험이 최고가 될 수 있도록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진행하는 다섯 가지 이벤트들로 려덕이가 직접 고객 여러분들을 뼛속까지 돈줄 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려덕이가 구성한 하이라이트 견적들 바로 보시죠. 컴퓨터의 게임 성능을 결정하는 그래픽카드는 기본 가격 자체가 높다 보니 쉽게 가소비하기 쉬운 부품인데요. 새해맞이 추천 견적 첫 번째, 귀염둥이 막내 견적인 라라랜드 일 번에 구성된 라데온 알엑스 오백팔십 제품은 십오만 원이 넘지 않는 가격에 배그도 돌아가고 오버워치도 돌아가고 온갖 게임 다 돌아가는 미친 성능을 보여주는 제품이라 이천이십사 년 초부터 인기가 폭발한 제품이랍니다. 여기에 몇 년째 매달 가성비 레전드를 갱신하고 있는 에이엠디 라이젠 오천육백을 구성했으니 인터넷 창 빠릿빠릿하게 켜지고 게임 성능 확실하고 영상 편집 등의 작업 성능도 확실하답니다. 최신 트렌드에 맞춰 깔쌈한 화이트 어항 케이스에 귀여운 싸제 쿨러까지 구성했으니 미니멀하게 쓰시기에 너무 좋아요. 새해맞이 추천 견적 첫 번째 라라랜드 일 번 견적은 중저사양 온라인 게임에 특화된 피씨다 보니 롤, 발로란트 같은 게임들은 너무너무 부드럽게 돌려준답니다. 롤에서는 옵션 풀로 다 땡기고도 삼백 프레임이 훌쩍 넘는 성능을 보여주니 흔히 이야기하는 일사사 모니터, 일육오 모니터의 성능은 온전히 다 땡기고도 남고요. 요즘은 백팔십 모니터가 유행이니까 그 친구들도 너무 무난하게 사용 가능한 성능이에요. 테스터의 스킬 샷이 안 좋은 건 못 본 걸로 할까요?
요즘 최고 게임 중 하나죠. 발로란트에서도 풀옵션 때려박고 백팔십 넘게 나왔으니 장비 탓은 완전 봉쇄랍니다. 이 가격에 이 정도 성능, 알엑스 오백팔십 제품이 왜 인기 만점인지 이제 아시겠죠? 아까 제가 배그도 돌아간다고 말씀드렸는데 뭐 그냥 돌아가긴 합니다 수준이 아니고요. 국민 옵션에서 무려 백 프레임이 나옵니다. 와, 이게 맞나? 진짜 가성비가 죽여줘요. 오버워치는 과감하게 풀옵 때리고 봤는데 육십 프레임 유지가 약간 어려웠어요. 중옵 정도로 사양 타협해주시면 너무 부드럽게 플레이 가능하겠죠. 부담 없는 가격대에 롤, 발로란트 같은 가벼운 게임은 물론 배그도 돌아가는 려독컴퓨터 새해맞이 추천 견적 일 번은 풀에이치디 gaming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롤과 발로란트 같은 저사양 온라인 게임은 일사사 일육오를 넘어 백팔십 헤르츠 모니터도 스펙 부족하지 않게 부드럽게 즐기실 수 있으니 완전 찰떡궁합이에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리는 새해맞이 추천 견적은 가성비 대빵 라라랜드 이 번입니다. 라라랜드 이 번 견적은 일 번과 함께 리사순 누나가 장사를 정말 잘한다는 걸 느낄 수 있게 해주는 견적인데요. 지금 보고 계신 견적에 구성된 알엑스 육천육백, 이 제품은 같은 가격대 경쟁사 제품보다 무려 삼십 퍼센트, 농담 아니고요. 정말 그 정도로 더 좋은 성능을 보여줘요. 거기다 에이엠디 전용 기능인 에이에프엠에프라는 기능까지 사용하면 프레임을 오십 퍼센트 가까이 더 뽑아낼 수 있어서 깡 성능도 최고, 체감 성능은 더더욱 최고인 견적이에요. 이렇게 효자스러운 견적에 깔끔한 쿨러, 깔끔한 케이스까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제품이랍니다. 라데온만의 특별 기능 에이에프엠에프를 사용하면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프레임을 엄청나게 늘릴 수 있어요. 라데온에서 계속 업데이트를 해줘서 화면 품질은 높이고 프레임은 더 많이 나오게 발전하고 있어서 기능적으로 너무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이런 프레임 증가 옵션 같은 거 안 쓰고도 로스트아크 최상 옵션에서 이백 프레임 넘게 그냥 나와버리니 깡 성능 하나도 죽여준답니다. 본격적인 게임용 피씨로 추천드리는 려독컴퓨터 새해맞이 추천 견적 이 번은 풀에이치디 gaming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라라랜드의 진수를 느낄 수 있는 엄청난 녀석인 만큼 풀에이치디 일사사, 일육오, 일팔공 모니터 모두 충분하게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살면서 뭐가 됐건 간에 그냥 모르겠으면 이거 해! 요런 말 하기 쉽지 않은데요. 이번 한 번만은 하겠습니다. 컴퓨터 잘 모르겠으면 그냥 이 견적 사시면 됩니다. 려독컴퓨터 새해맞이 추천 견적 삼 번은 정말 그야말로 이천이십사 년 베스트셀러라는 호칭이 어울리는 견적입니다. 국밥 같은 씨피유와 국밥 같은 그래픽카드 사용해서 요즘 오픈한 피씨방 전혀 부럽지 않은 강력한 성능 챙겨놨고요. 게임용 컴퓨터 한 대 맞춰야지 할 때 너무 저렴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비싸서 헛돈 쓰고 싶지도 않을 때 고르시면 되는 견적이에요. 정말 많은 분들이 선택해 주셨고 당장 오늘도 많은 분들이 리뷰 남겨주는 견적입니다. 게임 성능을 결정하는 그래픽카드를 알티엑스 사공육공으로 표준 이상의 제품을 구성해놔서 게임 성능 정말 확실한데요. 롤은 뭐 이제 그냥 훅훅 돌아가죠. 삼백오십 프레임 근방으로 나오니 고주사율 모니터 사용 전혀 지장 없습니다. 발로란트에서는 무려 오백 프레임이 넘는 성능을 보여주어서 자녀분들 선물로 줄 때 발로란트는 오백 프레임 나오는 컴퓨터야, 요거 한마디 하시면 그냥 게임 끝입니다. 로스트아크에서는 최상 옵션에서 백사십 프레임 가까운 프레임이 나왔는데 한 번에 몹이 많이 스폰되는 모드인 걸 감안해도 엄청나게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했어요. 그 와중에 타격감 미쳤다, 그죠?
배그에서도 비슷하게 풀옵션 땡기고 백사십 프레임이 나왔습니다. 도파민 폭발하는 최종 교전 타이밍에도 탄탄한 성능으로 여러분들에게 치킨을 가져다 줄 거예요. 온라인 게임만 봤으니 고사양 스팀 게임 성능도 궁금하시죠? 사이버펑크에선 ray tracing 키고도 육십 프레임 넘게 유지해줬어요. 백만 원 근방에서 추천드리는 저사양부터 고사양 게임까지 모두 커버 가능한 만능 견적, 려독컴퓨터 새해맞이 견적 삼 번은 풀에이치디 gaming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중저사양 온라인 게임만 하시면 큐에이치디 모니터도 추천드릴 수 있지만 담백하고 맛있게 쓰려면 풀에이치디 모니터가 딱이에요. 방금 소개드리는 삼 번 견적이 보충제 때려먹고 쇠질 겁나해서 bulk up하면 뭐가 될까요? 바로 지금 소개드리는 새해맞이 추천 견적 사 번이 됩니다. 농담이 아니고요. 모든 부품에서 최소 두 단계 가까운 상승이 있어서 체감 성능이고 게임 성능이고 뭐 볼 것도 없이 엄청나게 좋아졌습니다. 빠르게 요약해보면 씨피유 가성비 미쳐 돌아가고 그래픽카드 성능 이제 엔간한 게임 싹 다 풀옵 구동 가능하고 메모리 속도 거의 두 배에 에스에스디 용량도 두 배, 케이스도 알지비 조절되는 애로 구성했고 파워도 용량 등급 모두 상승. 보셨죠? 쇠질 겁나 하더니 삼 대 오백은 치는 애로 돌아왔다니까요. 아, 근데 저기서 무빙을 저렇게 치냐. 아, 죄송합니다. 영상 찍고 있었죠? 롤에서는 사백오십 프레임 넘게 뽑아줍니다. 당연히 풀옵션 때린 거고요. 발로란트에서도 풀옵 때리고 오백 프레임 그냥 나옵니다. 장비 탓 원천봉쇄. 프레임 쭉쭉 뽑으면서 게임하시면 됩니다. 중고사양 온라인 게임 로스트아크에서는 평균 백구십에 가깝게 프레임 뽑아내주니 스피디하고 타격감 넘치는 플레이가 가능했고요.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에서는 ray tracing 키고 구십 프레임 금방으로 뽑아줬습니다. 저사양 온라인 게임부터 고사양 게임까지 이제 너무나도 부드럽게 플레이가 가능해요. 빡센 bulk up으로 엄청난 성능을 챙긴 려독컴퓨터 새해맞이 추천 견적 사 번은 풀에이치디에서 큐에이치디 gaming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에프피에스 같이 프레임 많은 게 장땡인 게임을 하시면 풀에이치디 모니터를, 발더스게이트나 스카이림처럼 의자 젖히고 느긋하게 플레이하시는 알피지 게임을 하시는 분들은 큐에이치디 모니터를 사용하셔서 화질 높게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열심히 bulk up 해온 사 번 견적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인생은 실전이죠. bulk up으로도 극복할 수 없는 한계라는 게 있습니다. 려독컴퓨터 새해맞이 추천 견적 오 번은 최신 씨피유와 하이엔드로 넘어가기 직전에 마지막 가성비 그래픽카드를 사용한 견적으로 bulk up으로는 극복이 불가능한 프레임부터가 다른 녀석입니다. 이 견적부터는 가장 많이 사용되는 풀에이치디 해상도 모니터는 완전 정복, 선명함이 차원이 다른 큐에이치디 모니터 사용도 권장드릴 수 있을 정도로 성능이 좋아집니다. 국산 중고사양 온라인 게임들부터 살펴보자면 로스트아크에서는 풀옵션에서 삼백 프레임 가까운 성능을 보여줬고요. 필드 사냥부터 카오스 던전, 레이드까지 부족함 없는 성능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에서는 풀옵션 기준으로 이백오십 프레임 가까이 나옵니다. 최후의 십 인 상황에서도 탄탄하게 프레임 뽑아내주는 안정성 탁월한 견적이고요. 고사양 게임 사이버펑크 이공칠칠에서는 화려한 그래픽 효과인 ray tracing을 키고도 백십오 프레임 가까이 나옵니다. 프레임부터가 차원이 다른 려독컴퓨터 새해맞이 추천 견적 오 번은 큐에이치디 gaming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이제 엔간한 게임들은 모두 큐에이치디에서 부드럽게 구동할 수 있으니 풀에이치디보다 월등히 선명한 큐에이치디로 즐겨보세요.
게임 성능은 어느 정도 확보했으니 이제 살짝 눈을 돌려봐야죠. 컴퓨터로 게임만 하시는 분들은 오 번 견적 강력히 추천드리지만 음악 작업부터 쓰리디 모델링, 사진 편집, 유튜브 영상 편집 등 컨텐츠 크리에이터 분들은 조금 더 특별한 견적이 필요하죠. 소개합니다. 려독컴퓨터 새해맞이 추천 견적 육 번입니다. 그래픽카드가 게임 성능을 결정한다고 말씀드렸죠. 반면에 컴퓨터의 전반적인 사용감부터 특히 방금 얘기했던 각종 작업에서의 성능은 씨피유가 담당하게 되는데요. 이 씨피유를 최신 세대 라이젠 세븐 무려 팔 코어 십육 스레드 제품 사용해서 완벽하게 챙겨놨습니다. 작업에 최적화된 초고속 램과 에스에스디를 구성해놨지만 램 육십사 기가 변경, 에스에스디 이 테라 변경 옵션을 추가하시면 더더욱 프로답게 작업하실 수 있답니다. 작업 성능을 강조하긴 했지만 워낙 끝발 날리는 부품들을 사용한 만큼 게임 성능 장난 없습니다. 이번에 계속 강조했던 한층 더 선명한 해상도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테스트를 진행해봤는데요. 중고사양 인기게임 로스트아크에서는 풀옵션 받고 이백 프레임 가까이 나와줍니다. 이전까지는 한 단계 더 낮은 해상도에서 한 거고요. 이거는 더 선명한 해상도인데 이백 프레임인 거예요. 엄청난 성능이라고 할 수 있죠. 고사양 게임 대빵인 사이버펑크도 레이 트레이싱 키고 선명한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백 프레임 가까이 나왔습니다. 프로 컨텐츠 크리에이터 여러분들을 위해 추천드리는 려독컴퓨터 새해맞이 추천 견적 육 번은 큐에이치디 gaming 모니터를 추천드립니다. 작업과 게임 모두 잡아낸 견적인 만큼 너무나도 부드러운 사용감을 자랑하는 견적이에요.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려독컴퓨터에서 준비한 이천이십오 년 신년맞이 월간 견적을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의 더보기와 고정 댓글에 정리된 견적별 구매 링크를 누르시면 려독컴퓨터를 믿고 구매해주신 실제 구매 고객님들의 진심 백 퍼센트 리뷰와 함께 모니터부터 케이블까지 피씨에 필요한 모든 것을 원스톱에 풀세트로 맞추실 수 있으니 피씨 구매 이제 더 이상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 번에 끝내세요. 추가로 제품 구매 관련한 모든 문의사항은 지금 보여드린 채널 카톡, 네이버 톡톡으로 연락주시면 언제든지 최고 품질의 상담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 품귀 현상으로 견적을 못 내시는 분들 역시 문의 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 언제든 연락주세요. 제가 직접 써보고 성능과 안정성을 확인한 부품들로만 구성해 고객님들께서 불편을 겪지 않으시게 최선을 다한 려독컴퓨터 월간 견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에는 우리 더 자주 만나요. 감사합니다.